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의 컨텐츠 라이벌. 오늘의 컨텐츠는요, 라이벌입니다. 네, 2대1로 해볼게요. 2대1. 예, 2대2 하겠습니다. 2대1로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이 편에 계속해주세요. 일단 훈련장 영상. 자, 여러분들, 제가, 네, 보여드리겠습니다. 무기들이 어떤 게 있다고. 산탄총, 권총. 제가 꿀팁 알려드리겠습니다. 일단 산탄총은요, 산탄총에다가 권총에다가 그 다음에 이렇게 하고 명란탄 던지고 딱 하고, 여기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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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됩니다. 훈련장 영상이었습니다. 여러분들 진짜 제 아바타거든요. 진짜 보여드릴게요. 제 아바타 이렇게 생겼거든요. 제 아바타가. 아, 진짜 누가 덤비라고 하네. 여러분들.